뭔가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경기력은 아니었던 것 같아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겨서 좋습니다.
네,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Pleata 선수는 기분 어떠세요?
뭔가 개막전에 POG 받아서 좀 기분이 좀 배로 좋은 것 같고 뭔가 연습 과정 때보다는 그렇게 쉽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겨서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.
맞습니다. Sponge 선수 DRX의 입장 퍼포먼스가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. Sponge 선수 같은 경우는 정글 차이를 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요. 오늘 그래도 열심히 해주셨는데 정글 차이 좀 만족스럽긴 하신가요?
오늘 2세트 판 정도는 제가 정글 차이 좀 빡세게 낸 것 같아서 그 부분은 만족하고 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Pleata 선수의 목표는 서포트 인권 향상이었습니다. 왜 이런 목표를 <laughs> 적으신 걸까요?
저희가 LCK 처음에 이제 시작하기 전에 그 포지션별로 모여서 같이 경기를 했었는데 그때 정글이랑 했었는데 좀 빨리 떨어지기도 했었고 그리고 요새 좀 서포터 인권이 좀 많이 낮아진 것 같아서 그래서 뭔가 경기에서 또 서폿이 캐리하는 모습 보이면 인권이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해서
아, 그럼 오늘 플레이로 좀 서포트 인권이 향상된 것 같으신가요?
더 좋은 모습 <laughs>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겸손하신 것 같습니다. Pleata 선수, 지난 스프링 성적이 좀 아쉬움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.